자, 이제 뒷바퀴로, 와, 뒷바퀴도 장난 없네요.
이렇게 반질반질하고 아주 보, 철, 이거 보니까 완전 다.
아, 일단은, 어, 씨, 다 발라.
이야, 완전 다.
이거 무슨 mummy edition입니까? Mummy edition?
범미 에디션.
이집트에서 왔나봐요.
아, 그쵸.
<laughs> 이집트에서. 야, 이게 휠 하우스 안을 이렇게 잘 칠해놓고, 얘는 지금 canister가 약간 신기하게 여기 있으면 대류, 그러네.
네. 네. 그때 저기 엠포랑 똑같아요. 네. 공, 이게 기름을 엄청 먹더라고요. 밟으니까.
아, 아, 쪽쪽 빨아가요.
쪽쪽 빨기 위해서. 기름을 쪽쪽 빨아야지.
아, 그래서 이렇게 canister가 엠포 비슷하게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아, 작은 차인데 subframe의 방열이 여기 끝까지 나와 있고, 여기까지 엄청 넓게, 굉장히 넓게 돼 있고, 달리는 것도 굉장히 두껍게, 그리고 앞쪽에 보강, 어, 알루미늄.
네. 네, 비슷하게 다 될 거고. 네. 네. 그쵸. 여기까지. 네, 넓게. 그 다음에 두껍게. 네. 이 보강 뭔 것 같으세요? 아, 지금 정답. 알루미늄.
어, 왜냐면 얘를 알루미늄으로 해야 뒤쪽 승객석으로 잔진동이 안 가니까.
진동이 안 가니까.
여기는 어차피 저기가 있으니까, 복합 소재가 있으니까.
저기 예, 댐퍼가 있으니까. 예.
자, 그리고 댐퍼가 뒤에도 엄청 두꺼워요.
네, 두껍고, 그 다음에 여기 가변 댐퍼.
엄청 두껍고 길고, 가변 댐퍼 뒤에도.
똑같이.
그리고 리어 스프링은 코일을 많이 감아서 부드럽게.
예, 부드럽게.
그러니까 리어 바퀴가 부드러워야지만 접지라든가 코너를 탈출할 때 모든 그 엘에스디와 함께 모든 기술력이 나오니까 리어는 부드럽고, stabilizer는 있으나 마나.
접지가. 예. 테이블 얇게, 예, 얇게.
어, 저거 없어도 아마 티도 안 날 거예요.
아, 아, <laughs> 아, 몰라요.
없어도 저거 빼도 아마 모를 거야. 아, 얇은 걸 넣어놓고 어마무시한 알루미늄의 브라켓
<laughs> 예, 얇고. 예, 이거. 이거, 여기서 아마 진동을 다 잡을 것 같아요.
다 잡을 거예요.
엄청 크더라고, 이게.
예, 어. 엄청 크다면서 내 거 왜 쳐다보는 거야, 부담스럽게.
아니, 저 이거 쳐다봤어요, 이거.
내 거 쳐다봤잖아, 방금. 아니야?
이거, 이거 쳐다본 거. 이거 옛날 삼 시리즈.
어, 씨, 확, 확, 씨, 그냥 성, 성추행으로 신고하려고 그랬어, 내가 아주 그냥.
예, 옛날 삼 시리즈. 아이.
희한한 데 쳐다보려고 그래가지고 그냥 큰 거 보면서, 이 새끼야.
커요?
그러니까.
아.
자, 근데 <laughs> 이게 댐퍼가 보통은 이 댐퍼를 꽂을 수 있는 곳을 저 하우징을 저렇게 안 만들어 주잖아요.
<laughs> 네.
저 이제 완벽하게 집을 만들었죠.
네, 위에까지 지금 뽑았어요, 이만큼.
그러니까 이게 음. 네모나게 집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 딱 꽂아버린 거죠.
아, 요 집. 예. 만들어서 그 다음에 거기다 건 거예요. 예, 정확하게 건 거예요.
보통은 이제 이런 데다 볼트로 이렇게 박거나 대각선으로 박거나 대충, 어, 대충 댐퍼를 그냥 차대 쪽에 어떻게든 거는데 얘는 얘가 정확하게 수직으로 꽂일 수 있는 집을 만든 거죠.
대각선으로 박죠, 막 이렇게. 어쩔 수 없이 건다는 식으로 막. 예, 예. 일자로, 예. 예, 일부러 만든 거예요.
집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다 정확하게 댐퍼가, 이래야지만 댐퍼가 정확하게 움직이니 조금 더 삐딱함이 없이 똑바로.
예. 움직이죠. 예. 똑바로 움직이는 거죠. 예.
하, 기술에 빛나는.
뒤에도 투피스.
아, 뒤에도 투피스 복합 소재의 벨 하우징에 반질반질한 디스크에 당연히 ventilation은
뒤에도 투피스. 예. 예.
아, 기본이죠.
기본이겠죠? 어, 기본이겠죠.
예, 기본이죠.
그리고 뒤에 디스크 브레이크하고 캘리퍼도 딱 튼튼하게 크게 패드도 큼지막한 게 들어갔네요.
네. 네, 튼튼하게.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다른 거에 비해서는 크게 딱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하고, 예.
야, 뒤에도 뭐 arm은 뒤에 서스펜션에 아마 어떻게 밑에서 얘기하시겠습니까? 여기서 뭐 살짝 얘기해 줄 거 있습니까?
아니, 밑에서 얘기하는 게 훨씬 좋죠. 일단 이거, 예, 다, 기가스틸.
아, 근데 생긴 게 일단 저기네요. 기가스틸. 딱 일반 주조 스틸은 저렇게 안 생겼잖아요.
반짝반짝. 예, 예, 기가스틸.
되게 단순하게 기가스틸. 아, toe control link 예술로 달아났네요.
네, 엄청나죠, 지금.
<laughs> Toe control link. 얘는 뒤에 서스펜션에는 알루미늄이 아예 없네요.
너클.
아, knuckle arm을 통째로 알루미늄.
너클 통 알루미늄 쓰고, 나머지는 스틸, 기가스틸.
네. 기가스틸을 쓰고, 그 다음에 푹신푹신한 스프링하고 댐퍼를 갖고 잡아주겠다.
예. 예.
그리고 우리는 어차피 기가스틸이니까 알루미늄보다 얘네가 단가가 세요.
예. 세죠.
제가 구매 단가를 보니까.
세죠. 예.
그러니까 얘네는 기가스틸 앞에서 알루미늄 얘기는 좀 미안한데 꺼내지 말래?
그만해야죠. 예, 그렇죠.
아, 진짜 쪽팔리니까 좀 꺼내지 말래?
예. 그렇죠.
어디 알루미늄 따위가 기가스틸 앞에 와서.
예. 자꾸 얘기하면 기가스틸로 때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가 찬다 이거지.
<laughs> 예.
기가 차니까.
그리고 제가 벤츠에서 뚜껑.
네. 아, 이렇게 원래 하는군요.
네.
어, 뭐 두꺼비 집입니까? 이렇게 열리게 돼 있네요.
아, 이거 커넥터가 있잖아요.
아, 두꺼봐, 두꺼봐 닫어라.
예.
그러면 다시 닫으면 되는 겁니까?
예, 다시 다 닫아주고, 예.
아, 두꺼비 집이 저렇게 열렸다 닫았다 되는구나.
예. 예.
야, 이거는 뭐 흠 잡을 거라고는 너무 좀 배선 정리가 좀 지저분하다 정도? 좀, 좀 지저분하지 않습니까?
지저분한가요?
선들이 좀, 좀 많, 많네요.
아니, 뭔가, 어, 뭔가 좀 있긴 하네요, 이렇게.
네, 좀 선들이 좀 많이 있는 거, 아니, 그래도 흠은, 안 그러면 사람들이 우리 오해하잖아.
예. 예. 같아 보여.
너네 뭐 비엠더블유에서 돈 받고 하냐는데, 이건 개인한테 받은 거니까 그런 것도 아닌데, 예.
아니죠. 음.
그래서 저 뭐 엠 오오공 아이 샀는데, 할인도 똑같더라고요, 일반인이랑.
네. 그 차는 받으셨어요?
예, 이거 영상 나갈 때쯤에 받았죠. 이번 주 금요일 날 나오는데.
금요일 날 나와요?
예, 서류 다 끝나, 아니, 다 끝났어요.
확실하게 받는 거예요?
차 나와서.
갑자기 금요일 날 전화 와갖고 띠리링해서, 아, 노사장님 죄송한데 없어졌는데.
아, 캐피탈 전화 왔어요.
아, 캐피탈 전화 왔어요?
아, 다 승인 떨어졌습니다, 이제.
아, 떨어졌어요? 진짜예요?
예, 예. 근데 문제는 할인이 나도 그냥 뭐 없다.
이제 받는 거예요? 네. 할인 없다?
아니, 그냥 일반인들하고 똑같더라고. 나는 한, 한 오십만 원, 백만 원은 더 빼줄 줄 알았는데.
아니, 그럴 리가 없겠죠.
그러니까 비엠더블유에서, 아, 우리한테 단 일 퍼센트도 배려가 없다.
아, 배려가 없다.
예. 저 사실 방송에서는 당연히 공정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 사람이 그렇잖아요?
아, 네. <laughs> 아, 그렇죠. 예.
당연히 노사장인데 내가 오 시리즈랑 얼마나 많이 팔아줬습니까?
네. 많이, 그렇죠. 엄청 팔아주셨죠.
저는 마음 같아서는 한 삼천만 원 할인해 줄까 봐 그 정도 해주면 내가 이걸 어떻게 감사의 표시를 해야 될까 대신 고민을 했어요.
나중에 뭐, 예. 예, 고민을 많이 하셨구나.
근데 이제 출고에 임박했을 때 보니까 삼백 해주면 잘해줄 거다라는 그런 분위기더라고요.
아, 그리고 차는 줄 수 없다라는 분위기였다가, 예.
어, 근데 출고 당일 전날은 없다로 된 거죠.
아, 없다로 점점.
근데 이제 더 기분 나쁜 건 존나 자존심 상한 건 뭐였냐면, 그러면 사지 마라. 좀 다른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노사장님 그거 좀 저기 하시면 다른 차 사셔도 된다.
아, 예. 도 사장님이 그, 저기, 이거 리뷰하시기, 오공아이 리뷰하시기 전에 먼저 그때 샀어야 됐네.
그때 샀어야 돼. 어, 그 얘기를 최찬호 팀장이 하더라고. <laughs> 비엠더블유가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아, 네.
나한테 차를 팔면서도 할인 없이.
할인 없이.
어, 싫으면 가, 아우디 사.
집에 가. 아, 집에 가. 아.
어, 네가 그 말하는 씨엘에스 사.
<laughs> 아, 씨엘에스.
<laughs> 그,
어, 씨엘에스. 어, 차라리 이거 사는 건 아닌데.
그 얘기 딱 듣기, 아니요, 저, 저기요.
어, 어, 저기요.
<laughs> 어, 그냥 주세요. 저 할인 필요 없습니다.
어.
나는 비엠더블유한테 실망했다.
<laughs>
<laughs> 자, 이제 드디어 대망의 하체인데, 아니, 보기에는 완전히 알루미늄 합금인데, 그죠?
네. 이걸, 이거는요, 도금을요, 이 프레임을 다 만들어 놓고 담근 거예요.
예. 예. 담궜어?
네, 담궜어요.
뭐 깍두기야?
깍두기죠.
담근 거야?
담, 담갔다, 네, 담갔다 꺼낸 거예요.
subframe을 담갔다 끄는 거야? 아, 페인트를 뿌린 게 아니고 담갔다 꺼냈다.
예. 네, 담갔다, 담갔다 꺼낸 거예요.
아, 그러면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나오나.
예, 이런 느낌 나와요. 예.
야, 그리고 차 크기에 비해서 이 이피에스가 너무 큰 거 아닙니까?
rack 타입인데 장난 아니에요.
아, rack 타입이 거의 뭐, 네, 거의 바주카포 수준인데요.
모터가. 전기도 엄청나게 들어가네요. 지금 굵기가
<laughs> 엄청나게 네, 더 커진 것 같고.
더 커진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그리고 이게 여기까지 지금 앞에 subframe이 연장이 됐잖아요.
예. 예, 연장이죠, 다.
지금 보면 여기서부터 쭉 해가지고 여기에서 쭉 해갖고 쭉쭉쭉쭉쭉 해서 쭉 엔진이 여기까지거든요.
여기까지. 네.
그러니까 엔진보다도 더 뒤로, 엔진보다도 더 뒤로, 그리고 엔진 앞까지 충분하게 쭉 subframe을.
예, 최대한. 받침대를 달아주겠다. 그렇죠.
이게 오리지널 subframe의 정석 아니겠습니까?
정석이죠.
Subframe이라는 게 뭐야?
받침대. 예, 받침대.
받침대인데, 받침대를 이렇게 크게 잘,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게 나는 이러니까 차의 성능이 잘 나오는 거다.
튼튼하게. 특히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 힘을 많이 받잖아요.
네네네.
지금 보시면은 보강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어 놓고 브이자로 완벽하게 지금 이런 식으로 지져놨어요.
네. 아, 요 이제 텐션 스트럿이 묶이는 부분이 큰 힘을 받아야 되니까, 예, 보강을 했네.
예, 힘을 많이. 예. 그리고 여기 부분도 지금 이런 식으로 넓게 해갖고 예, 보강을 해서 이렇게 잡은 거예요.
역시 달릴 줄 아는 놈들은 좀 달라요.
예.
그죠? 물이 떨어져. 에어컨 물이죠?
에어컨 불입니다.
자, 그리고 이 서스펜션의 knuckle arm, 통 알루미늄.
아, 저희가 좋아하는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고 찢어놓고
그러니까 얘가 하나는 밑에서 꽂히고 하나는 위에서 꽂혀서 올라갈 때 찢듯이 얘를 강하게 잡는 거고, 두 개 다 각도를 사정없이 이렇게 튼 거죠.
꽂히고 위에서 꽂히고. 예. 예.
팀장님 한번 수평에서 움직여 보실래요?
이렇게 틀었죠. 네.
원래는 이렇게 있는 건데 그거를 사정없이 두 개 다.
수평이 때문에. 네. 요렇게.
보통 우리가 최근에 벤츠 아우디 했을 때 이렇게 두 개 다 틀어지는 경우는 드물잖아요.
예, 두 개 다. 드물죠? 그냥 살짝 있던지 아니면 수평이든지.
얘는 거의 수직으로 꽂고 얘만 살짝 꺾던가, 그리고 둘 다 밑에서 꽂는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턴을 할 때 carving turn이 되는 거죠.
네. 그쵸. 밑에서 꽂든지. Carving turn. 예, carving turn 되는 거죠.
아, 많이 컸어.
아, 많이.
씨, <laughs> carving turn다 이거.
<laughs>
아, 이제 찰떡궁합이 아주 그냥 척하면 착이 아주 그냥 carving turn이 되는 거죠.
예, carving turn이죠.
아, 요거 진짜 사랑스러운 그런 knuckle arm 아니겠습니까?
예, knuckle arm도 지금 통 알루미늄으로 구조를 잘했어요.
예.
여기서부터.
그리고 댐퍼를 저렇게 꽂아야 되는 거거든요.
예.
knuckle arm이 알루미늄인데 알루미늄 knuckle arm을 관통해서, 그러면 얘가 받는, 얘가 이 여기서 때렸을 때랑 얘를 잡고 움직일 때랑은 다르죠.
관통해서.
아니, 움직임의 범위가 완전 다른 거죠.
완전 다르죠. 범위가 다르죠. 그리고 충격도 심하죠. 여기서 이렇게 잡아버리면 충격도 심하게 오죠, 이쪽에.
그쵸? 그쵸? 근데 얘는 이제 옆에서 잡고 움직이니까 이게 이제 좀 모션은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하는 게 뭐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네. 야, 그렇죠. 모션이, 모션, <laughs> 네.
이게 지금 근데 어차피 이렇게 하면은 사실 굉장히 부드럽고 감동적이지 않겠느냐.
네. 예, 그렇죠. <laughs> 아, 감동까지 오나요?
<laughs> 감, 아무래도 이렇게 흔들면 좀 감동이 오지 않겠느냐, 그런 게 있는 거고.
아,
야, 진짜 사랑스럽네요. 사랑스럽고 브레이크도 그냥 피스톤이 그냥 무지막지하네요.
이게 네 개가, 이게 네 개, 예, 있는 거죠.
이렇게 네 개가 있는 거니까 브레이크가 잘 들을 수밖에 없는 거고.
잘 될 수밖에 없죠.
아, knuckle arm의 구조는 아무리 봐도 사랑스럽네요. <laughs> 자, 그리고 엔진을 받들, 어, 이게 뭔가요? 웬 도시락 박스가 여기 있는 거죠, 이거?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엔진오일 쿨러.
아니, 보통 차들이 한 두 배 되네요, 크기가?
그렇죠. 보통 이거 반만한 거 딱 달라놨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무슨, 어휴, 씨, 무슨 열교환기를, 이야, 씨, 뭐, 어휴, 씨, 깜짝이야, 씨. 어휴, 저렇게 큰 열교환기를 다는 이유는 엔진열을 잘 식히겠다.
시키겠다.
저 정도면은 용량이 엄청 큰 거죠.
엄청 큰 거죠.
그죠? 팀장님은 저런 거 잘할 거 아니야.
보통 이 정도면 엄청 큰 건데, 보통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뭐 엠쓰리나 이런 거에 넣었을 법한 게 지금 이게 삼사공 아이에 들어가 있는 거죠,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엄청나네.
네.
자, 그리고 엔진을 받들고 있는 마운트는 엄청난 알루미늄 브릿지에다가, 예, 탁 해갖고 액체 봉합식으로 해서, 야, 양쪽에 똑같은 구조로 해서, 네, 비싼 때깔이죠.
알루미늄의 마운트 딱 받쳐놨죠, 잘. 아, 그리고 이 알루미늄 때깔이요. 아, 보이세요? 엄청 반짝반짝하죠, 지금 알루미늄.
예, 약간 브론즈빛 비슷하면서 알루미늄 때깔이 일반 알루미늄과 결을 좀 다르게 하는 마크가 딱 찍혀 있고.
와, 아, 그리고 BMW 딱 박혀있고. 와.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이 소재도 안 붙죠.
어, 안 붙네. 아, 얘도, 야, 좋은,
알루미늄으로 돼가지고 엄청 좋은 게 여기 딱 꽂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비엠더블유를 타면 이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 stabilizer가 여기가 플라스틱이고 얘는 소재가 뭐예요?
네. 스틸이요.
스틸. 아, 근데 이 플라스틱에서 저기를 먹어주는구나.
네, 스틸 플러스. 네.
비-, 뒤틀림을 얘가 먹어주고.
그리고 저번에 벤츠 보니까 막 이상하게 이런 데다 그냥 박아놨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얘는 이렇게 박고 틀어서 올리고.
예. 정확히 저렇게 가야 맞는 거죠.
예, 맞는 거죠.
저렇게 가는 게 맞는 거고. 자, 그리고 아까 팀장님이, 아, 앞단에 그 라디에이터가 두 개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보니까 아래쪽에 조그만 라디에이터가 하나 있어요.
네.
여기서 이렇게 보면 조그만 라이, 라디에이터가 하나 있어.
네.
손바닥 이 정도 되는 거.
그게, 예, 미션 오일 쿨러.
아, 미션, 미션 오일은 열교환기로 안 하나요?
응.
아, 아무것도 없.
근데 얘는 열교환기를 안 썼어요.
아, 열교환기가 없네, 여기에.
예, 열교환기 없고, 여기 보시면 뒤에 바이패스 라인이 있고요.
예. 바이패스 라인은 뭘 말하는 거예요?
뒤로 순환, 이렇게 그냥.
왜요?
열교환기를 안 보내고, 얘가 이제 냉간시에 너무 냉각이 많이 돼도 걸쭉해지거든요.
예. 예.
그럼 미션 충격이 올 수가 있어요.
겨울에는 안 되지.
예, 안 되니까 열을 올려야 되니까 열이 올라갈 때까지는 여기서만 이렇게 순환을 하다가,
네. 아, 그러니까 미션 오일이 작동을 하게, 미션이 작동하면 압력에 의해서 오일은 나오잖아.
예, 예, 나오죠.
나오는데 그냥 여기서 다시 들어가게끔.
이렇게 들어가게끔 하다가 온도가 올라가면 여기서 서미스탯이 열리면서 앞으로 보내주는 거죠.
네. 아, 온도가 올라가면 제자리를 못 돌게 하고 다시 앞으로 나가서 공랭식 열교환기를 통해서.
예, 예, 식혀줘. 예, 제일 앞단에 둬서 제일 차갑게 식힐 수 있게끔.
그러면은 열교환기가 여기에 있던 것들은 걔네들은 어차피 그냥 글로 가서 돌아도 상관없겠구나.
네.
더 안 차가우니까.
그렇죠. 안 차가우니까, 엔진 열로 가니까.
예. 엔진 열로 가니까 안 차가우니까.
예. 예.
근데 얘는 그러면 여기다 열교환기를 안 달고 왜 공랭식으로 해서 미션 오일을 식힐까요?
아마 공랭식이 더 잘 식어진다고 판단을 했겠죠.
근데 팀장님은 늘 얘기했잖아요. 열교환기가 훨씬 더 성능이 효율이 좋다.
자, 열교환기는 그전에 썼을 때는 엔진 열이 받은 상태에서 냉각수를 여기다 공급을 해주는 거잖아요.
예.
그럼 그 편차가 얼마 안 되죠. 이미 얘는 백 도, 팔십 도 막 이, 이 상황에서 얘를 식혀줘야 되니까.
예. 어. 어.
근데 공랭식 제일 앞에 전치식을 달아주면 음. 얘는 이십 도, 삼십 도, 걔가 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엔진 열교환기도 그렇고 미션 열교환기도 그 모든 차들이 다 공랭식을 빼면 되잖아.
네.
근데 그때 팀장님은 공랭식보다는 열교환기가 효율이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 판형을 쓰는 이유가 이제 목적에 맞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얘는 공랭식을 써도 작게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라디에이터 방식으로 하려면 앞에 많이 달아야 되잖아요, 전치문들을.
예. 예.
근데 얘는 일단은 응축기를 수냉식으로 뺐어요.
아, 일단 라디에이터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네, 두 개밖에 없으니까 공간이 있죠. 그 다음에 냉각 효율을 얘네들도 확인을 했겠죠.
공간도 있고. 어.
열교환기를 달 것이냐, 아니면 이게 앞에 게 더 좋냐.
어. 어.
근데 얘가 더 좋, 이긴 거죠. 얘가 더 좋으니까 이걸 단 거죠.
하긴 비엠더블유가 이유 없이 돈을 아끼려고 이런 거를 설계하는 놈들은 아니니까.
그리고 얘가 팔 단이잖아요.
예.
그리고 얘는 지금 출력이 높잖아요.
예.
삼사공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냉각이 무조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저걸, 예, 받으니까 세게 들어오니까 속도가 세게.
열을 엄청 받겠죠. 출력이 세게 들어오니까 사백 마력 가까이 되는데.
예.
아, 그래서 그렇게 했구나. 자, 제트에프 팔 단 미션은 할 말 없죠.
할 말 없죠.
그냥 따봉.
예, 따봉.
그냥 따봉이다.
무조건, 무조건 왔다.
무조건 따봉이다.
아, 예.
자, 미션을 잡고 있는 마운트는 이거 뭔가 S클래스 뺨치게 해놨는데 너무한 거 아니냐.
제가 항상
삼 시리즈급의 이 정도는.
그때 씨엘에스를 제가 아쉽다고 많이 했잖아요.
예.
이런 부분 때문에 그래서 얘는 걔네보다 가격도 싸고 뭐 실내 공간이 그렇다고 좁지도 않아요.
음. 음.
근데 삼 시리즈인데 알루미늄을 이렇게,
알루미늄을 쓴 게 아니라 브라켓 자체가 아예 공학적으로 이렇게 띄워버렸잖아요.
예,
얘에서 미션을 잡아주는 얘가 지금 떨어져 있잖아요.
떨어져 있고, 그러니까 예전에는 받침대처럼 밑에다 받쳤는데 얘는 띄워놓고 옆에다 찌른 거죠.
예. 그, 아, 또 찔렀구나.
예, 각을 준 거죠.
너는 구멍만 보면 다 찌르는구나. 어, 그래가지고 미션의 진동이 못 들어오게.
예.
이쪽, 이쪽으로 못 들어오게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아까 팀장님이 삼겹살집에 온 느낌이 든다.
네.
뭘 때문에 삼겹살집 얘기가 나온 거예요? 여기 안에 무슨 뭐 불판이 있나요?
자, 여기 열 제일 많이 가는 부분은요, 굉장히 두껍고 좋은 소재로 딱 마감을 쳤고요.
예. 어, 그 특이한 소재가 들어갔네.
예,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도 되게 두꺼워요.
망사같이. 예.
지금 엄청, 엄청 두꺼워요, 이거.
엄청 두껍네. 예.
뭐 움직이지도 않을 정도로 두꺼운 게 전체 다 빠진 데 없이.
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네.
갔다 올게.
네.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쭉 해갖고 쭉 가는데 끝까지 뭐 어려운 작업을 뭐 빼고 이런 거 없이 쭉쭉쭉쭉쭉쭉 가가지고 끝까지.
자, 여기서부터 쭉 시작해서 끝이 없습니다. 뭐 하나 빠진 데 없어요. 네.
아, 진짜 삼겹살집이네요.
그 다음에 제 제일 놀랬던 게 이 엔드 머플러 쪽은 완전 다 여기까지 심지어 빠짐없이.
와, 뒤에. 아, 우리 이런 차 없었잖아, 지금까지.
네, 지금까지 없었어요.
엔드 머플러를 다 감싸는 경우는 없었는데.
네, 완전하게 완벽하게 다 감싸놨어요.
와, 완벽하게 다 해놨네.
네.
그리고 무슨 뭐 배기라인 파이프가 옛날에 우리 오백 마력, 사백 마력 튜닝할 때 수프라 파이프 그거 <laughs> 들어가는 하나만 해도 얘가 한 사백 마력 되겠는데 양쪽 두 개.
파이프가 근데 보통 이거 하나만 해도 출력이 엄청 출력이 양쪽 찢어놨어요.
누가 보면 팔백 마력인 줄?
<laughs> 그렇죠. 네, 엄청나요 지금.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배기라인을 잡아주는 힌지 보세요. 얼마나 멋있게 잘 돼 있습니까, 이렇게.
알루미늄에다가 야, 엄청나네요.
진짜. 현대자동차 그냥 용접으로 찍 붙여버리잖아요. <laughs> 이게 벌써 몇 개를 단 겁니까, 진짜.
아, 지금 엄청나죠 지금.
이렇게 해줘야죠, 차는. 이게 지금 제네시스 지팔십 옵션용 들어간 차랑 차 가격이 비슷하잖아요.
네,
내가 봤을 때 하체 구성이나 이런 거에서는 값이 한 세 배 이상 차이가 나지 않냐. 어? 한 세 배 가까이는 차이가 날 것 같은데, 진짜 현대기아 자동차는 진짜 좆잡고 반성해야 됩니다, 진짜.
세 배. 네. 저는 벤츠가 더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개새끼들. 자, 하체 보강 소재가 뭔가요?
아, 알루미늄이죠 당연히.
아, 볼트를 그냥 여덟 개를 딱 박아가지고 이런 게 진짜 차대 보강인 거죠.
아, 굉장히 튼튼하게 넓게 딱 박아서 이게 보강이죠. 네.
크, 진짜 보면 볼수록 뭐 리뷰할 필요가 없어요.
아, 배기 라인.
이거 그냥 감탄사만 나와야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어쩜 이렇게 차를 잘 만들었을까.
배기 라인도 보시면 여기 널쩍하게 납작하게 쭉 오다가 부드럽게 Y자로 퍼뜨려서 뒤로 쫙 직관으로.
예. 이렇게 가면 이제 중간에 배합이 안 걸리니까 플랩이 있어야 될 텐데.
저 뒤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플랩 딱 있어요.
아, 플랩이 있네요. 이쪽으로는 이제 플랩 없이 나가고 배합이 뻥 뚫릴 땐 저, 저게 열리면 소리가 커지겠네요.
네. 커지죠.
그죠?
네.
아, 저렇게 플랩을 달아놔야 되는 거고. 자, 그러면 배기가 쭉 와서 배기, 아, 여기도 참 이쁘게 잘 달아놨어요.
네, 여기 딱 알루미늄.
아, 알루미늄에다, 아, 딱 달고.
얘 특히 알루미늄으로. 네.
자, 여기가 스틸이에요.
네.
사실 여기에서 이제 진동이 생길 거기 때문에 여기를 사실은 알루미늄을 써주는데 얘가 이제 알루미늄을 쓰게 되면 비싸거든요, 되게.
네. 비싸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마력수가 높잖아요.
이 디퍼런셜 케이스가.
삼사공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힘을 많이 받아요.
근데 우리 그때 엠쓰리나 이런 거 할 때 알루미늄이었잖아요.
엠쓰리는 일억이잖아요.
아, 그렇지.
일억인데 얘는 일억은 안 되잖아요. 예. 요 정도는, 예.
칠십이니까, 예.
요 정도는 용서할 수 있죠. 예.
아, 예, 예.
그 대신에 뒤에다가 방열판 넣고 알루미늄.
아, 그래서 이쪽에 걸리는 거는 알루미늄을 통해서 걸려서 여기서 이제 진동을 흡수해라.
알루미늄에다 걸, 걸었어요. 예. 예, 흡수하는 거죠.
잭이 들어가 있네요.
온도 잡고요.
예. 음.
위에 M differential. 전자식.
아, 전자식 M 디퍼런셜이 저기 모듈이 달려있네요, 여기에.
네, 모터가 딱 달려 있어요.
예.
모터가 딱 당겨지면은 딱 락이 걸리는 거죠.
락이 걸려서, 아, 코너를 뚫고 나갈 때 엄청 재밌게.
예, 뚫고 나가는 거죠. 예, 예, 재밌게 뚫고 나가는 거죠.
자, 그러면 앞쪽은 얘는 어쨌든 진동이 가겠네요.
그렇죠. 예.
스틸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근데 스틸에 지금 subframe에 연결돼 있고요.
예.
Subframe에 지금 위에 hard point하고 여기는 또 알루미늄이에요.
예. 아, 거기에 가면서 거기서 좀 상쇄시켜라.
네. 네, 상쇄시키라는 거죠.
거기서. Subframe이 또 파이프 방식으로 해가지고, 그래.
아, 그렇죠. 저희가 좋아하는 엄청 굵게 구랭이.
예, 요렇게 해줘야 subframe이 엄청 튼튼한 건데, 여기도 뭐 엄청난, 아, 굵기의 subframe.
예, 엄청 튼튼한. 아, 엄청나죠. 어.
이게 subframe은 이렇게 해놔야 진짜 이게 subframe인 거잖아요.
Subframe이죠.
어떻게 삼 시리즈에 이렇게 할 생각을 했을까? 물론 얘가 칠천팔백이라는 높은 가격을 갖고 있는데, 대신에 엔진 마력이 그 값을 충분히 커버쳐줄 만큼의 성능이 나오니까.
높죠. 충분히. 아, 거의 사백 마력. 그것도 뻥마력 없이 밟아보면 훌륭합니다.
그러니까, 아, 팔 단 미션에 환상적인 궁합으로 거기다 전자제어 댐퍼.
진짜 쭉쭉 나갑니다. 팔 단 미션. <laughs> 그렇죠. 전자제어 댐퍼도.
죽는 거죠. 어, 죽는 거예요.
뚫고 가더라고, 진짜.
자, 리어 서스펜션에 알루미늄이 하나도 없어서 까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여기 알루미늄 있잖아요.
아, knuckle arm이 또 통으로 좋은, 좋은 소재.
통으로. 예. 그리고 제가 놀랬던 게 이 만나는 지점들이 다 알루미늄 복합 소재로 해놨어요.
예.
요 부분이.
아, 걔네가 만나서 드는,
예, 요 부분이 안에 집어 부싱이 복합 소재로 해서 얘가 알루미늄 두꺼운 걸로 넣어놨어요.
예. 다 그렇게 돼 있나요?
예, 다 그렇게 돼 있어요.
다 그렇게 돼 있네요.
예, 다.
다, 이런 데는 다 알루미늄을 넣어버리는, 그러니까 기가스틸을 쓰고 그 안에는 다 다시 복합 알루미늄을 넣었다.
예, 예. 네.
자, 그러면 다섯 개의 arm은 다 기가스틸, 오링크인데, 자, 이 다섯 개의 링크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돼 있나요?
완벽한 파이브 링크에 기가스틸에,
움직일 때.
아, 얘도 밖으로 벌어지게.
음. 아, 움직이면
네, carving turn 할 때 뒤에서 따라갈 수 있게끔.
밖으로.
네.
얘가 올라가면서 얘를 밀어주나 보죠?
아, 이쪽에서 밀어주는 거죠. 올라가면서 얘가.
아, 걔가 밀어요?
아, 아, 당겨주는 거예요.
걔를 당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겨주는 거예요.
예, 예.
올라가면서 당겨지는 거죠.
걔가 당기는 거예요?
예, 얘가 당기는 거죠.
얘가 차를 내리면 수평으로 될 거 아닙니까?
수평 상태에서 올라가면은 이 거리가 쪼그라들죠.
예.
이렇게 가면서.
아, 그러네요.
그러면 얘가 당겨지는 거죠.
짧아지네. 아, 그러면 앞에가 벌어지니까 코너를 싹 돌 때 뒷바퀴가 딱 벌어지면서 아웃에서 out in으로 파고 들어가게끔.
벌어지는 거죠. 파고, 예, 파고 들어가게끔.
그러니까 뒤에가 그냥 샥!
앞에서는 carving turn을 하고 있고, 뒤에서는 싸대기를 딱!
앞에는 carving turn을 하고 뒤에서는 그냥 똥찜을 사정없이 <laughs> 잘 갈 수밖에 없겠네요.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코너에서. 근데 코너에서 팀장님도 느꼈을 텐데 이게 앞바퀴 언더가 생각보다 좀 빨라요.
아, 앞바퀴가요.
네.
일단은 stabilizer도 살짝 굵게 묶여져 있는 것도 있지만, 타이어 이 평평비가 그러니까 너무 낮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이게 이백이십오 밀리미터거든요, 얘가.
네. 어디 볼까요? 타이어가 보면 여기 둘두로 이 정도 성능의 앞바퀴를 이백이십오를 넣는 건 좀 좁은 거 아닐까요?
둘두로예요. 그렇죠. 보통 뭐 이 점 영 터보 제품들도 보면, 터보 음. 차량들도 보면 저 정도 타이어는 쓰거든요.
네, 사백 마력 가까이 되는데.
사백 마력인데 이백이십오로 붙들게 되면은 아무래도 언더로 날아가죠.
예.
그 특히 이제 얘는 삼이공이나 삼삼공 같은 경우에는 사 기통이잖아요.
예.
그럼 앞에가 더 가볍겠죠?
예.
근데 얘는 육 기통이니까 무겁잖아요.
예.
그런데도 앞에 타이어를 둘둘을 써버리니까 언더가 성향이 좀 심하게 날 수밖에 없죠.
왜 그런 치명적인 실수를 했을까요?
아마 제조사 이 비엠더블유를 설계하는 사람들이 그런 실수를 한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어, 이 차량 특성을 이제 아무래도 얘는 출력이 세잖아요.
음. 음.
그리고 고속 주행도 해야 되고요.
음.
그럼 이제 직진성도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쏟아 보면 앞에를 너무 세게 묶게 되면은 약간 이제 어깨에 뽕이 들어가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럼 자신 있게 엑셀을 지지고 들어가다가 아, 안녕하시는 수가 있거든요.
음. 오버가 나갔네요.
예, 완전히 oversteer로 날아가갖고 그냥 언더도 아니고 오버도 아니고 그냥 날아가서 그냥 가드레일과 그냥 한 몸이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 말은 혹시 포르쉐가 의도적인 언더 세팅을 한 것과 약간 비슷한 뉘앙스인가요?
예, 비슷한 맥락이라 보시면 되죠.
포르쉐가 뒤에가 무겁기 때문에 의도적인 언더 세팅을 하는데 얘도 지금 출력이 삼 시리즈에 너무 세니까 엠 쓰리나 예전에 이사육이나 이런 애들보다도 마력이 세잖아요.
언더, 사실, 그쵸. 예, 너무 세죠. 예, 세죠.
근데 걔네들은 전체적으로 포텐셜이 다 올라갔는데 얘는 삼 시리즈를 베이스에 깔고 있다 보니 M이 아니니까 전체 포텐셜이 낮은데 타이어로 앞에 그립을 너무 올리게 되면 오히려 코너에서 위험해지니까 일부러 앞바퀴를 좀 놔주겠다.
네. 그렇죠. M이 아니니까. 그렇죠. 물론 이제 실력 좋으신 분들은 음. 밸런스를 잡고 가시겠죠. 근데 음. 이제 일반적인 고객층, 수요층을 음. 봤을 때는 잘못했다가는 바로 저승길로 갖고 있- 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래도 팀장님이 운전해봤을 때 날려보니까 이삼오까지는 되지 않을 것 같던가요? 이삼오 넣어줘도 크게 위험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삼오만 넣어줘도 굉장히 재밌게 탈 수 있다고 봐야죠.
이삼오하고 뒤에도 더 넓혀야 될까요? 뒤에는 얘가 이오오 들어가 있죠.
아니, 뒤에는 이오오예요. 예.
이오오, 이삼오면은 안 바꿔도 되겠네.
예. 예, 뒤에는 안 바꿔도 되는데 앞에는 이삼오 정도 넣어주면 더 재밌게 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약간 노면을 타겠네요.
노면도 타고, 그 다음에 만약에 한계 그립이 넘어가게 되면 위험한 상황이 더 벌어지겠죠.
위험하겠죠. 그러기 전에 그냥 언더로 밀어버리는 게 낫다.
언더로 밀어버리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어?
어.
미끄러지네? 하고 이제 속도를 줄이게 되거든요.
얘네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의 운전 수준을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있네요. <laughs> 우리나라 애들이 운전 잘하는데 이제. 그죠?
아, 아, 그거에 이제 젊으신 분들이 얼마만큼 이제 더 열심히 운전을 했냐에 따라 달랐겠죠.
음. 비엠더블유가 저한테 엠 오오공을 팔면서 할인도 안 해주면서 어, 이 타이어를 이렇게 한 거를 제가 좀 추잡스럽게 이런 걸 너무 물고 늘어지는 것도 보기 안 좋죠.
네. 아니요, 더 하셔도 돼요. 아, 이 정도면.
아니 bmw 코리아 니네가 나 때문에 판매된 차가 씨발 내 거 리뷰 나가고 나서부터 판매량 한번 그 조표 한번 보고 확인해볼까 한번 까볼까 진짜 그 정도로 내가 아니 너무 지저분해 보이는데 <laughs> 그 괜찮게 너네 씨냐 오이공이랑 어 아이씨 민성이가 그만해.
<laughs> 아, 더 하세요, 더 하세요. <laughs> 아, 그만하래.
지, 진짜 지저분해 보인다고 해.
삐, 삐하네. <laughs> 아, 좋은 차죠.
어쨌든 그럼 이 차는 좋은 차입니까? 가격 대비. 야, 이 차가 보통 할인을 한 칠백 정도 한대요. 그럼 한 칠천 살짝 높게 주고 사는데 팀장님 같으면 삼 시리즈를 칠천 넘게 주고 사는 게 용납이 됩니까?
예, 보니까. 예.
보통 사람들은 삼 시리즈는 오천 언더여야 사지 않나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예전에 M 시리즈가 이제 엠 쓰리 같은 것도 할인 음.
네.
많이 받거나 아니면 엠 쓰리가 지금 중고가 음. 한 칠, 팔천 정도 해요.
그 정도 되려면 연식이나 키로수가 좀 있죠.
F바디가 지금 사-, 엠 쓰리 산다고 그러면은 그 정도 금액이면 사니까요.
네. 어, 네. 한 삼, 사만 킬로.
예, 근데 얘 출력이 지금 사백 마력이잖아요.
삼백팔십 몇 마력 아닙니까?
예, 삼백팔십칠 마력인가 그래요.
네, 네.
그 뭐 거진 뭐, 예, 거진 뭐 사백 마력 친다고 그러면은 이 사백 마력짜리 차, 차를 칠천 주고 살 수가 있을까요?
그래. 어.
어, 만약에 우리 저기 막 제네시스 지칠공이나 스팅어가 삼 점 삼인가?
예. 삼 점 삼 터보.
거기에다 옵션 다 때려 넣으면 걔가 한 오천오백 하죠.
오 초 더 들어가죠?
아, 그래요?
풀옵션은. 네.
풀옵션은 육천 정도 가나요?
오천오백에다가 뭐 내비팩 뭐 뭐 뭐 뭐 집어넣으면은 뭐 오천 한 후반에서 육천까지 갈 수도 있죠.
그럼 얘 칠천백 주고 사면 훨씬 싼 거네요?
그리고 걔는 삼 점 삼 터보는 삼백오십 마력이잖아요.
아니, 하체 구성이 아예 다르잖아요.
그렇죠.
얘 절반도 안 되잖아요.
걔는 그냥 밟으면은 날아가죠.
어, 그러니까.
예.
그러면 안 비싼 거네요.
안 비싼 거죠.
지칠공 오천오백 주고 사느니 얘 칠천 주고 사는 게.
그렇죠. 하는 게 훨씬 낫죠.
민성아, 너 이거 사. 돈 벌어가지고.
음.
응.
월급 좀. <laughs>
갑자기 또, 씨, 기분 나쁠라, 사람 기분 나빠질라 그래.
훅 들어오네. <laughs> 훅 들어오네.
갑자기 또? 아니, 가뜩이나 BMW 코리아 때문에 지금 기분 나빠 죽겠는데 너까지 그러냐.
아, 월급 좀 올려달래요.
그치, 올려줄 때가 됐어. <laughs> 올려줄 때가 됐어.
<laughs> 올려달래요, 좀.
어. 그럼 제 마지막 평은요? 한 줄 평.
아, 마지막 한 줄 평?
BMW 엠 삼사공은 팀장님이 봤을 때 BMW 엠 삼사공은?
그냥 M이다.
아, 내가 네 입이다.
그냥 M이다.
난 내 리뷰에서 말한다. <laughs> 둘, 셋! 프락셀이었습니다.